그래가지고 약간 뭔가 막 특정 나무들 있잖아. 이런.
응, 여기.
빼고는 똑같은데? <laughs> 아, 신발 다르다, 신발.
바로 그냥 거꾸로 해서 달리면 그 처음 상태로 오니까.
짠. 어, 우리 동네 김비
아니, 했다가 더.
계단 오지게 많은데.
햇빛이 많으면은 view는 진짜 보기 너무 좋아.
사진이나 영상 이런 거 진짜 예쁘게 나오는데.
맞아. 등산 힘들 뿐이지.
등산이 힘들 뿐이지.
아이고.
서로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자는 서울이네.
커피 나왔습니다.
술도 이번 주 참았어. 혹시라도 뭔가 체력 관리 무서워가지고 운동 자체가 안 하다가 하니까 무서워서 혹시라도 뭐 철인 3종대로 나가는 줄 알겠어. <laughs> 하지만 등산 청계산이었죠. 김치랑 맞아. 부탁한 것도 연습이 필요해.
음.
부탁하고 내가 결혼하면 내 결혼식 안 올 것 같아.
근데 그 마음 이해가 나는. 6월이잖아.
응.
결혼만 지금 청첩장이 6개 들어왔어, 지금. 각 들어온 애도 있고, 얘기도 안 해본 애들이 수두룩 이제 주변이 많아지니까.
응.
근데 그걸 다 갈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닌 거지, 이제는 나도.
응, 응, 응. 그럼 나 적극 조심하.
그래서, 그러니까 기준이 생기더라고. 내가 갈지 말지에 대한 그런.
웃으며 반갑습니다. 김준수입니다. 네, 예. 영화 상영 전이시죠?
네.
어떻게 저도 상상도 못했었는데 이렇게 영화만 보다가 이렇게 무대는 아니죠. 이렇게 앞에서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얘기하게 될 줄은 저 또한 꿈에도 몰랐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렇게 영화관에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데뷔하게 된 네, 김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사의 마지막 건인데.
또 이렇게 영화 보기 전에 네, 저도 이렇게 먼저 보시고 마음 편하게 이렇게 또 영화 <laughs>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영화 보시기 전에 콘서트 오셨던 분이 네, 대부분이시네. 혹은 콘서트는 사실 못 갔다. 하지만 영화가 처음이다. 처음이에요, 오늘. 그러니까 이번 콘서트는 못 오셨고, 왜 못 오셨어요? <laughs> 예, 그렇게 하나 얘기하면 또 제가 죄송스러우니까 너무 아무튼 이렇게 영화로나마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2열 알파벳 E, 예, A B C D E, 그쵸 그쵸, 예, 예. 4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려요. 양이 좀 많다 싶으면 옆에 친구분 드셔도 되고.
드실래요?
자, 마지막 세 가지를 포즈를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할게요. 첫 번째 뭐 할까요? 볼하트? 천사시야? 야, 이거는 한 번도 안 빠지네. 천사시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고양이. 세 번째 뭐예요? 볼하트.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재밌게 보세요. 그냥 외치면서 봐주셔도 돼요.
아, 아니야, 우리 저 개발이야.
여기요.
벌레 초파리가 여기서 들어와서 못 나가.
오, 좋았다. 아, 되게 좋았다. 되게 좋았다. 저런.
되면 또 힘이 나는데 지금 완전히 전혀 상실했습니다 지금.
이거로 보지 않지.
야, 나 포장도 했어. 부서질까봐.
어, 이 뒤에 없네?
응.
그래?
안 썼잖아.
그거 기본 아니었어?
아니었어. 내가 쓴 거였어.
몇 월 며칠. 아, 쓴 거였어? 아, 그래?
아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커리가 올라가네.
음.
재밌었다. 아.
약간 엄청 먹어본 과자인데 스윙칩?
맛있어요. 모두 양다리 양다리 하니까나 소다리 많이 큰 줄 알더라고. <laughs> 이쪽으로는 드셔도 돼요. 네.
아, 좋다, 좋아. 순두부볶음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Thank you.
진짜 맛있어요.
야, 이거 술안주다.
저번에는 여기 예약 한번 잡고 왔는데도 사람들 안 일어나서 30분 동안 기다렸다 갔어.
요거 잘라놓을까?
네.
줄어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야, 조금만 더 줘.
다 중국이야. 사실.
새 나와버려 아닙니까 이거? 야, 여기 내가 나와버려.
자르는 거야, 찢는 거야?
아니 막 이렇게 휘잖아. 그 하나가 남아있는데.
제조의 방법을 아는 건 아니고 그냥 이거 하나 이렇게 두 개 때려 박았거든?
근데 넘칠 것 같은데? 사이즈가?
넘치니까 이거 반에 이거 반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여기 잔에다가 넣어줘.
어. 그러네.
더러워 미안해. 미안. 너무 자연인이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난 상관없는데.
엄청 자연스러웠어, 근데. 하나야 좀 열어드려.
언니. 뭐야, 열어놨.
내가 살짝 열어놨는데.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하면 술 못 먹는 사람도
이거 완전 우리 저번에 먹었던 레몬소주랑 비슷한 거 아니야? 거의?
맞아.
어.
아, 레몬 여기다 넣는다고?
나는 거기다 넣어. 이건 내 취향이에요. 여기다 일단 넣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게 그냥 향만 나게 해도 괜찮더라고.
묻었어.
아니 근데 여기서 보면 더 신기해. 자몽 먹을 사람 있어?
아니 이거 자몽 반개를 먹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거 어떻게 먹으려고? 도대체 사진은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야?
여기 중에 맛있는
애들이 무조건 세로로 찍래. 내가 가로로만 찍었더니 이렇게 더럽게 생겼더라고.
가로로 찍었다고?
나도 가로 찍는데.
근데 가로도
야, 무슨 가로로 찍어 얘들아. 세로로 찍어.
근데 가로도 괜찮지 않아? 진짜 맛있다 이거? 나도 먹어봐. 어, 다 나도 먹어봐.
아니 괜찮아 괜찮아. 짠하자. 아니 이거 집게가 좀 불편한데?